네, 제가 처음에 아베다를 접했을 때 느꼈던 거는 친환경 제품에 가깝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제 클라이언트들한테 더 좋은 제품을 선사하고 싶었던 게 제 생각이었던 거고, 그리고 어, 그랬을 때 더 유지가 더 잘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좋은 제품. 즉각적인 반응보다는 오랫동안 유지했을 때 내가 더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게 제 생각이었던 거고, 그리고 아베다를 만든 창시자 자체가 레켈리 파커라는 네, 헤어 디자이너 출신이세요. 네, 그래서 이제 사고로 미니아폴리스에 있다가 인도로 넘어갔다가 어, 인도의 아유르베다를 접하면서 그 제품 자체를 모티브로 해서 어, 그런 정신과 어떤 그런 거를 제, 그 원료 자체를 갖고서는 제품을 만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저한테 좀 많이 맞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브랜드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솔직히 장사보다는 사업을 하고 싶었던 사람인데, 그 사업이라는 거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친구들, 그러니까 저를 믿고 따라주는 가족들이 더 솔직히 잘 됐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뭐냐면 브랜드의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안에 있는 친구들이 더 성장할 수 있는 거는 브랜드가 우산처럼 커버해줬을 때 더 높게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추구했던 거는 많은 거에 다수를 했을 때는 솔직히 돈만 있으면은 그거는 언제든지 똑같이 할 수 있다라는 게 제 생각인 거거든요. 어떤 좋은 기업이나 이런 것들이 돈을 투자를 하게 되면은 그거는 금방 무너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가치는 좀 틀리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가치라는 거는 오랜 시간 동안 고객들한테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어떤 고객들, 클라이언트를 잡느냐에 따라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솔직히 이제 어, 예쁜 사람은 뭘 해도 이뻐요. 예, 근데 예쁜 사람은 뭘 해도 이쁜데, 제가 좀 항상 강조하는 건 딱 그거거든요. 선. 우리나라 그 한복도 마찬가지 선이 이쁘잖아요. 네, 선이 이쁜 것처럼 한국 여성은 솔직히 전 세계적으로 탑이라고 생각을 해요. 세련된 거, 그 다음에 어떤 고급스러운 느낌 이런 게. 근데 그거 자체를 갖고 온 것 자체가 어, 민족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헤어스타일 자체가 바뀌면 패션도 바뀌거든요. 근데 헤어에서 내가 그 사람을 예쁘고 아름답게 하는 거는 그 사람의 선 자체를 어떤 식으로 유지하냐에 따라 틀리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 갖고 어, 단발은 다 똑같은 단발이 아니거든요. 네. 어떤 사람은 긴 단발이 어울리는데 어떤 사람은 그 긴 단발이 안 어울릴 수도 있어요. 모질에 따라서. 근데 내가 정말로 세련되게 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 독창적인 거죠. 그러니까 개성. 근데 그 개성 자체가 예뻐 보이게 하고 그 헤어스타일 자체가 바뀌면 사람 자체가 패션도 같이 바뀌어요. 거기에 맞게끔.
그러면 사람 자체가 바뀌어, 전체적으로 바뀌어 보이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의 어떤 더 이뻐 보일 수 있고 매력적해 보일 수 있는 거고, 저는 그렇게 좀 많이 다가가거든요. 그런 메이크업도 헤어락 같은 건데 우리가 옷도 마찬가지잖아요. 색감에 따라 틀린 건데 자기 피부톤 자체를 모르시고 그냥 일반적으로 제가 행해오는, 내가 그냥 눈, 눈짐작으로 그 다음에 어떤 뭐 어떤 팁이라든가 이런 거 보시고 하시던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솔직히 우리나라 여성분들이 손재주가 굉장히 좋으세요. 네. 그래서 쉽게 쉽게 따라하고 하시는데 기존에 하시던 것보다는 눈썹 자체가 짝짝인 분들이 있고요.
음,
네, 눈꼬리가 좀, 눈 자체도 좀 짝짝이시고, 네, 그리고 이제 거기다 포인트를 배우는 거죠. 눈이 작아 보이는데, 눈이 작아 보이는데 그 눈을 크게 한다거나 크게 보이게 한다거나 시각적인 차이인 거니까.
음,
그럴 때 이제 아이라인이라든가 그 다음에 눈썹 자체가 짝짝이면은 내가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네, 그런 거. 그냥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기초, 베이, 그 베이스를 깔 때도 마찬가지로 내 피부의 톤에 맞는 것들. 네, 너무 과한 화장보다는 정말 포인트로 하는 게 더 세련돼 보이고 예쁘거든요.
음,
네, 그런 거 자체가 저희가 이제 우리 원장님이나 부원장님들이 그걸 이제 고객님들한테 팁을 드리고, 네, 그렇게 해드리죠.
음,
근데 저는 항상 제가 이제 아까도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연령대에 맞다라고 하는 것 자체는 솔직히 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외국 같은 경우에는 칠십 대신 분들도 머리 길어요. <laughs> 여배우들 이게 머리 기시고 정말 세련되게 하고 다니시잖아요. 근데 헤어도 마찬가지지만 피부 자체도 마찬가지로 노화가 진행되면서 내가 더 젊게 하려고 하는 게 화장인 거고 헤어스타일인데 왜 그거를 연령대에 맞춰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보통 에스에스 같은 경우에는 좀 컬러톤이 다 밝아요.
음,
네, 대부분. 대부분 많이 밝고, 그 다음에 또 바캉스라든가 여름이란 분위기, 그 다음에 옷 자체가 이제 원색 계열로 되면서 짧아지니까 헤어 자체가 긴 머리시나 짧은 머리 분들도 마찬가지로 염색을 좀 밝게 하시는데, 요번 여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밝게는 안 했던 것 같아요. 예전보다는. 네, 그냥 뭐냐면 코로나 뭐 시대도 있었던 게 있었고 여행도 많이 못 가시고 하다 보니까 염색 자체가 뭐 그 전에보다 코로나 없을 때보다는 굉장히 좀 많이 줄어든 건 사실인 거고, 어, 그리고 에프더블유 할 때는 기본적으로 톤 다운 자체가 좀 많이 심해져요. 그러니까 그리고 약간 좀 어둡지만 그 어두운 게 너무 어두운 게 아니라, 어, 그전에는 골드 색깔이었다면, 예를 들어 그 에스에스 골드였다면 지금은 약간 적색빛, 그 다음에 뭐 구리, 구리빛으로 좀 약간 그런 식으로 따뜻한 계열로 좀 많이 가거든요. 근데 올해도 마찬가지로 코로나가 아직 안 끝났잖아요. 네. 그래서 어, 제가, 제가 생각하는 건 저희 고객님들한테 많이 추천드리는 거는, 어, 약간, 그, 약간 레드빛 나는 건데, 그 레드빛 자체가, 어, 어, 구리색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밝은 톤의 어떤 구리색을 하게 되면, 그리고 톤 다운, 명도 자체를 짙게끔 해서 하시면 되게 얼굴색 자체도 밝아 보이시고, 네. 그 다음에 칼라도 어둡지 않고, 그 다음에 또 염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새치컬러 때문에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너무 어둡게 하는 것보다는 좀 밝게 해서 좀 덜 보이게끔 하시는 게, 그런 컬러가 들어가는 게 더 화사해 보이시고 세련돼 보이세요. 헤어스타일이나 컬러나 굉장히 좀 자연스럽고 좀, 좀 더 더 펑키한 스타일로 좀 많이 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더 과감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헤어스타일도. 네, 그래서 어, 이천이십이 년도 뭐 상반기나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좀 더, 어, 과감한 컬러가 많이 좀 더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여기는 코로나 시대 이전에 그런 컬러가 좀 ombre 컬러라든가 이런 게 좀 많이 유행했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지금 많이, 어, 죽었어요. 솔직하게. 어딜 다니지 않으니까 누굴 보여줘야 되는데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어, 그런 컬러가 많이 죽었는데 그런 컬러들이 좀 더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최소 비용에 최대 효과를 보는 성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헤어가. 헤어가 바뀌면 내가 옷도 바뀌게 돼요. 왜냐면 어, 사람이 딱 보면 옷부터 보는 게 아니라 헤어가 바뀌면 얼굴부터 보거든요. 근데 뭔가 바뀌었어요. 어, 멋있다, 잘생겨 보인다 그러면은 패션도 신경 쓰게 돼요. 예. 그러면 패션에 신경 쓰게 되면 뭐 옷도 사려고 하는 거고 좀 더 더 유심히 보고. 저는 제가 우선 만들어서 저희 고객님들한테 좀 저희 고객님들만 판매하는 제품들도 있고요. 그리고 저는 제품 하나 만들 때 좀 너무 앞질러 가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좋은 원료로, 그리고 좋은 디자인으로 해갖고 저는 어, 거의 일 년씩 가까이 걸려갖고서 연구하고 어떤 제품을 내놨었는데, 제가 항상 했던 거는 고객들을 상대하면서 많은 제품을 만들지만 좀 더 스타일링이 쉽고, 그 다음에 좋은 원료로, 그 다음에 어, 그분들이 사용감이 편할 수 있게끔 스타일링이 우선적인 거니까 하면서 뭐 샴푸가 됐든 그 다음에 스타일링 제품이 됐든 거기에 맞게끔 포커스를 맞추고 여태까지 해왔거든요. 예. 그래서 반응이 되게 좋았던 건데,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 정말 저희 브랜드에 관심이 있고, 어, 돈을 벌더라도 좀 가치 있게 벌 수 있는 분들, 그리고 장기적으로 내가 어떤 미용을 하지만 내가 이거에 대해서 내 클라이언트를 하나하나 했을 때 어떤 신뢰가 구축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모였을 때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지금 그런 분들 자체를 살려서 이제 교육센터도 지금 저희가 만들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거기에 맞게끔 좋은 제품도 만들고, 그래서 어, 저희 브랜드를 바탕으로 해서 프랜차이즈 하더라도 어, 그분들이 그래도 쉽게, 그 다음에 쉽게 접할 수 있고, 예, 지방에서도. 어, 그리고 그 브랜드 자체를 같이 만들 수 있는 분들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 자체를 하기 위해서 제가 목표하는 개수가 있거든요. 네, 오 년 안에 그렇게 좀 만들려고 합니다.